콩놈이.
아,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이건 맛있어 보이긴 한데.
이건 딱딱하고 요거는 연하고.
딱 연하고.
당, 당도는 다 좋아.
<laughs> 네가 원하는 거 사라.
그 여기 이게 맛있어 보이긴 한데.
어? 네가 원하는 거 사세요.
어느 걸로 하나?
네, 그걸로 하나 주세요.
요거?
예, 예.
<laughs> 갈등이 생겨.
아, 어, 갈등이 안 돼.
두 개 다 사, 그러면.
많아.
두 개 다 사면 되지 뭐. 갈등이 생길 때는 두 개 다 사세요.
안 돼.
뭐, 먹어봐야 맛을 알지.
예. 감사합니다.
골뱅이 봐. 골뱅이. 골뱅이. 응. 아, 상추, 산초 다 갖고 나오시네. 산초, 산초, 산초 골뱅이.
예. 여보,
전화하신.
아저씨.
전화하신, 전화하신. 어? 땅콩, 요즘 마- 땅콩 많이 나오잖아.
있어.
응.
가세요. 땅은 좋아요.
그거 한, 얼마씩, 그래, 얼마씩 파, 얼마,
한 대. 가져가셔. 만 원. 만, 이거. 다 드릴 때 가져가세요.
엄청 비싸다. 까놓으면 몇 개 안 될 것 같은데, 땅콩도 저거. 그죠? 아, 고추는 얼마씩 파세요?
사세요. 만 육천 원씩요.
마- 아, 만 육천 원씩?
네. 이게 열 근인가? 열 근씩.
열 근이네.
예, 열, 열, 아, 열 건씩 해갖고, 아우, 고추 때깔 좋은데요?
예, 딱 보니까 열 근이. 네, 이거 색깔 좋아요.
예.
바람으로 말려서 좋다.
때깔 좋네. 만 육천 원.
네.
깨끗하다.
음,
그리고 김치하면 색깔이 엄청 좋아요. 양금 같아요.
예.
색깔이 진짜 예쁘네요.
깔, 깔끔하네, 그죠?
이거 이렇게 골고가지고 바람으로 말려서 좋아요.
아, 슬슬 더워진다, 날씨.
색깔이 너무 예쁘다.
아, 뭐 나온다, 또 노래 나온다. 아,
안녕하세요.
김치 주세요, 사모님.
야, 안녕하세요.
김치 하나 주세요. <laughs> 뭐 노래, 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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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먹고 왔어요, 지금. 밥 먹고 왔어요. 예, 밥 먹고 와가지고, 예.
요거 드릴까? 예, 예. 요건 서비스 하나. 아이고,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만 사천 원.
얼마 전에 새벽시장 잘 보냈네.
예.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만 원이야.
파김치는 만 원이고 양이 많아요. 네. 잠깐만요. 또 왔어요. 네.
아니, 뭘 받은 거야? 뭘 받은 거야?
어, 음식 또 시켜갖고. 아유, 어떡해.
아이, 많이 파세요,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참네.
음식, 어, 다 똑같이 하는데.
어? <laughs> 국거리? 어, 국거리.
목걸이가 아니고.
국물 내는 거.
목걸이 아니고.
어. 국물 내는 거, 국물 내는 거.
카드 안 되고. 어, 계좌 이체.
계좌 저쪽 저쪽.
예, 고등어 주세요. 예.
고등어?
날개하고 이거 잘라드릴게요.
이건, 이건.
날개 이거 잘라드릴게요. 고등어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건 얼마고 이건
뒤에 거는 만 이천 원, 앞에 거는 만 원. 이거 국산이에요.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 하나 드릴까?
약간 네네.
머리꼬리 자를까 그냥 드릴까?
머리꼬리 자르고 반 자르. 네. 막 떨어져갖고 여기 못 있겠다.
음.
수입은 팔천 원. 이게 드세요. 삼만 오천 원 드릴게요.
팔아, 여기.
무겁지?
다 선별해서
야, 한 망에 얼마씩?
요거는 만 이천 원, 요거는 만 원.
돌배 어떻게 팔아요?
어, 이거 지금 키로로 나누시면 키로에 칠천 원이고요.
비쌀 것 같은데.
키로.
십 킬로그램 하시면 오만 원까지 드려요.
아,
저희 진짜 시골 시댁에 사는 거예요.
아, 아, 키로에 칠천 원이요. 아, 키로에 칠천 원이면,
이 돌배 이거?
할머니,
얼마예요, 할머니? 까신 거예요?
까, 이거 얼마씩 파세요? 깡.
네? 아니, 식구가 없어갖고.
<laughs> 식구가 없어서.
어, 식구가 많으면 좀 사겠는데 식구가 없어갖고요.
예.
네, 많이 사세요.
샀어요? 야, 할머니들 호박죽도 팔고 어묵도. 응? 아니, 나, 됐어. 내가 들고 갈게. 아, 내가 들고 갈게.
하나, 하나 드릴까요?
예. 어묵, 어묵.
맛있어요.
어묵, 어묵, 어묵. <laughs> 굵은 거는 키로당 삼만 오천 원. 예, 킬로그램당.
킬로, 킬로그램당?
예.
그렇지.
키로에, 키로에.
깐다도 저렇게
고추는 어떻게 해요?
만 육천 원.
아, 한 근에, 한 근에 육백 그램이죠? 예. 만 육천 원. 어? <laughs> 탱수?
그냥
탱, 미, 예. 이게 민물고기 탱수인데?
미꾸라지 좋은 고기래요.
탱수, 탱수 미꾸라지. 뭐 많이 썼겠다, 그죠? 아, 요래 갖고 얼마씩 받으세요?
만, 예, 싸지요?
만 원씩. 아, 예.
이거 자연산이네요.
그렇죠. 자연산이지, 뭐, 저게.
우리 물 앞에서 잡았기 때문에 물가에 살기 때문에
잡은 거래요. 예. 예.
힘들어요.
<laughs> 예.
고기가 올해는 고기도 없고 귀해요.
왜 그래요?
모르죠? 그 고기가 귀해요.
예. 어, 올해는, 올해는 고기도 귀하다는데요.
물이 없어갖고?
예.
모르겠어요.
물이 없어갖고?
잘 안 잡히나 보다, 통통한 게.
어?
이거 해꺼.
아, 쟤 녹두잖아, 저거.
고사리 요거 내 꺾은 고사리들.
아, 어르신이 꺾었어요?
예.
아, 아이고.
가져가세요. 사다 놨다 손에 잡고.
<laughs>
예,
너무 좋아.
연하지 한 이십 달 해가졌는데 홀딱 팔고서
맛있고.
어.
이거는 이제 또 뽑아가지고 왔어.
얼마씩 해요? 고사리 얼마씩?
야, 이 생황기는 얼마씩이에요?
생한기에 한 뿌리에 만 원, 이만 원 그래요.
아, 한 뿌리에?
예.
아, 아, 좋네. 생황기가 아주 그냥, 이 생황기 갖다가 넣고 닭을 삶아 먹어야 돼.
아니, 좀 호랑 있잖아요. 몇 개나?
한 뿌리에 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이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이렇다네요.
아니, 괜찮아요. 이래나 저래나.
<laughs>
예, 두 단만 가지고.
향이 좋다.
고추는 얼마씩 파세요?
고추 대중 없어요.
아, 환기 좋지, 그지? 응. 쌀, 쌀이버섯 나왔다. 쌀이버섯. 홍로. 홍로 만 원씩. 포도, 고냉지 포도. 아, 한 박스에, 한 박스에 만 이천 원인가 본데?
그게?
포도가.
영월 포도? 응.
영월 포도인가 본데? 특머루 포도. 만 이천 원. 사이모스케. 왔다네.
아, 김삿갓 포도 만 원.
김, 김삿갓 포도?
응.
요거는 얼마나? 아, 만 오천 원이네, 이거는.
아, 박스에 만 오천 원.
어, 박스에 만 오천 원. 김삿갓 포도.
그, 이제.
열 송이, 열 송이, 열 송이.
한 박스, 내 저번에 한 박스 만 원 주고 사왔지, 이런 거, 그지?
만 원짜리도 있네.
어, 만 원짜리야.
두 박스 만 오천 원.
두 박스에는 만 오천 원. 한 박스에는 만 원. <laughs> 안녕. <laughs> 어, 장 보러 왔어. 야, 이거는 굵다, 그죠?
어, 엄청 만, 만 칠천 원.
이거는 만 이, 만 칠, 이거는 만 칠천 원.
예, 고맙습니다.
이거는 만 칠천 원. 야, 샤인머스켓이 완전히 굵기가 이만하네.
아, 이게 맛있어.
이거? 홍로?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 같아.
이거, 이거랑 이거랑 틀린데. 사과 종자가 틀리죠, 그죠? 이거랑 이거랑.
이게 맛있어 보인다. 응.
얘기를 안 하시는데.
나 저, 저거 좀 사갈까.
사과?
이것까지는 가능해요. 왜냐면 내가 흔히 말하는 게 봐봐요.
물어봐, 얼마씩. 만 원이겠지, 뭐.
내가 이거 몇십 개가 아니라 이거 이제
약간 큰 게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어.
이거는 도자기 이거 별백 개 이거 싸서 이제 포장해서 하는 건데 내가 해드릴게요. 내가 포장에 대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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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 요건 요거 고른 게 요거예요. 이게 어제 작업해갖고 냉장고 넣어놔갖고 습이 이렇게 안 보이네. 아니, 요거는 그냥 가져가요. 네, 그냥 가져가고. 그리고 요걸 여기다 해줄게. 내가 이쁘게 해줄게요. 네, 그렇게 하면 되지.
얼마예요?
이렇게 해갖고요. 십만, 이거 몇십만짜리인데 십만 원 하고요. 요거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거는 이 한 통에 개수가 더 많아요. 근데 이거를